터널 작업시 환기작업지침에 대해 설명하세요. 터널 작업은 밀폐 공간에 해당하므로 작업자의 질식사고에 특히 주의해야 하며 작업 특성상 다량의 분진이 발생하므로 환기장치를 설치하고 근로자, 호흡, 유해가스, 샷크리트 분진에 따른 규정 환기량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터널 내 근로자 안전대책으로는 일. 터널 내부의 기온이 삼십칠 도 이하가 되도록 하며 이. 환기 방식으로는 송기식, 배기식, 송배기식으로 삼. 환기 설비는 정기적으로 점검, 파손, 용량 부족 등을 확인해야 합니다. 사. 차감기, 샷크리트 등은 습식형으로 하여 분진을 억제하며 발파 후 충분한 배기를 실시합니다. 오. 장비는 전기 동력을 사용하며 디젤 동력은 금지해야 하고 육. 작업자는 방진 마스크, 보안경 등을 착용토록 하며 진폐 관련 특수 건강진단을 받도록 합니다.